쨍쨍 뜨거운 햇살 아래 신나게 노래하고 있는 그 매미 소리 아래 모인 나의 그림인의 멤버들. 하나둘씩 수업이 있는 리버라이브 스테이션으로 들어가는데요. 어느덧 나의 인생 그림책 만들기 노 빠꾸 버킷리스트 7번째 시간이 되었네요. 7번째 수업 시간이라 그런지 모두들 더욱 열정적으로 수업에 임하는 모습인데요. 하나 둘 완성되어가는 그림들. 색감이 더해가고 이야기가 더해갈수록 버킷리스트, 구체화되는 인생 그림책, 우리의 꿈. 8년 전 앓았던 뇌출혈로 인해 많은 불편함을 안고 살아가는 김정아 선생님은 이번 노빠꾸 버킷리스트 인생 그림책 만들기 수업을 통해 새로운 꿈, 제2의 인생을 그려보고 있습니다. 과거 불현듯 찾아온 병마, 그리고 재활훈련에서 시작된 김정아 선생님의 그림책은 시낭송, 그림 그리기, 우쿨렐레 연주회 등의 다양한 꿈과 희망을 이야기하는데요. 우리의 삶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바로 그것. 그것은 꿈이 아닐까요? 제2의 인생을 꿈꾸는 그대, 새로운 꿈을 살아가는 모두 인생의 주인공을 응원합니다.